안녕하세요. 아침티비 하경숙입니다. 모스탄 대사가 한국에 왔다 갔잖아요. 오박 육일인가 됐을걸요. 그랬을 때 민주당 반응은 듣보잡이라고 했습니다. 미국에서 모스탄 대사가 안동댐 이야기까지 했을 때 민주당 국회의원은 고발한다고 펄쩍펄쩍 뛰고 난리더니 어느 날 또 삭제를 해버렸습니다. 실제로 고발은 우파 쪽에서 했다고 합니다. 근데요, 운동권 출신들은 대가리들이 안 돌아가요. 모스탄 대사가 트럼프 일기 때 사법대사를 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사법대사는 의회에서 청문회를 거쳐야 할 정도로 대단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미국의 고급 정보를 사법대사인 모스탄은 볼 수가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그런 분이라고 합니다. 그 모스탄이 한국의 부정선거에 대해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얘기를 했을 때 우리나라 국민들은 그리고 국힘의 국회의원들은 부정선거 음모론자라고 무시를 하잖아요. 근데 미국에서 되려 고든창과 모스탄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강력하게 이의를 제기하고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그게 엇갈리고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 굉장히 순종적인 것 같습니다. 정부에서 그렇게 발표하면 진짜인 줄 알아요. 그래서 그렇게 넘어갑니다. 모스탄이 한국에 왔을 때 서울시 초청으로 원래는 오기로 되어 있었잖아요. 근데 난리가 나니까 오세훈이 저 비겁한 인간이 자기는 모르는 일이었대. 실무진이 알아서 했대요. 그러더니 세상에 강연은 물론이고 비행기표까지 딱 취소를 해버리네. 그러더니 서울대 강연도 장소가 협소해서 어디로 옮기네 저쩌네 하더니 취소가 딱 돼버리네. 윤석열 대통령 면담도 일반 면담 십 분만 만나게 해준다 하더니 그것도 딱 취소를 해버리네. 국회를 들어가서 전직 의원들하고 간담회인가를 하기로 했는데 국회의장이란 자가 못 들어오게 막아버렸습니다. 헌정회 회장이라는 자가 지기 부모가 민주화 운동을 했다는 그런 자가 모스탄 대사가 들어오지 못하게 국회의 문을 꽁꽁 걸어 잠궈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좌파들은, 운동권들은 빠가 야로 멍청이 바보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모스탄 대사는 자신이 한국에 와서 얼마나 핍박을 받고 있었는지 몸으로 온몸으로 체험을 한 겁니다. 느낀 겁니다. 야, 내가 미국의 시민권도 가지고 있는데 트럼프 일기 때 사법대사였는데 그런 나한테도 이것들이 이러네?
전직 대통령을 마음대로 강제 구속을 시켜놓고 건강도 안 좋다는데 약도 안 들여 보내줬다는 말도 들리고 이것들이 문제가 너무 심각하구나. 모스탄 대사는 자신이 직접 경험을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바보라고 하는 겁니다. 모스탄 대사가 예정대로 시청 강연도 하고 서울대 강연도 하고 국회도 들어가서 간담회를 하고 윤석열 대통령도 만났으면 좀 뻘쭘했지 않았을까요? 미국 가서 아, 한국에 가서 보니까 인권도 없다 그러는데 내가 할 건 다 하고 왔어. 뭔 말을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저 모질이들은 막은 겁니다. 그래서 모스탄 대사한테 빌미를 준 겁니다. 모스탄 대사가 한국 사람들한테 싸워라, 싸워라, 멈추지 말고 싸워라 이 메시지를 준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안동댐 이야기 해가지고 벌금을 막 몇 년 전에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나 이번에 처음 들었거든. 모스탄 대사가 안동댐 이야기를 또 해. 사람들이 저 안동댐이 뭔데 저 난리를 치지? 무슨 교감이 죽었는데 십오 년 만에 시신이 발견됐네 어쨌네 이 난리가 나는 겁니다. 우리는 모르는데 모스탄 대사는 다 알고 있어요. 저 정보를 어디서 들었냐니까 제보한 사람들을 신분을 보장해야 된대. 그래서 지금은 밝힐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모스탄 대사가 미국 가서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분명히 그랬습니다. 한국은 부정선거가 분명히 있었다. 미국의 유에스에이아이디를 조사를 해야 되고 한국의 부정선거는 한미상호방위조약 제삼 조에 테러 공격, 사이버 공격이 있으면 한미가 같이 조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스탄 대사는 그것을 가지고 계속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정부도 강력하게 요청을 했습니다. 미국 의회, 미국 국무부, 미국 법무부, 미국 국방부에서도 조사를 해야 된다고 강력하게 주장을 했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에이, 미국 사람이 저러지 우리나라는 언론도 안 나오고 조용히 해불어. 뭔 소용이 있겠어. 자포자기한 사람 너무 많아요. 아니 근데 지금 미국에서 유에스에이아이디는 물론이지만 국방부, 국무부, 법무부가 한국 선관위와 한국 선관위가 만든 에이앱을 조사를 할지 말지 검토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거는 조사를 하겠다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의 부정선거가 계속 있는 한 우리나라는 공산주의가 될 것이고 민주주의는 사라져 갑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압박을 하면서 미적미적하고 계속 패싱하는 이유는 대한민국은 관세도 관세지만 공산화가 심각하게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심히 우려를 하고 있다는 거, 그게 반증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칠월 사일인가 하고 십사일 날 한미상호방위조약 삼 조를 지키기 바란다고 거시기한테 두 번이나 이야기했다 그래요. 근데 거시기가 모른 척하고 지가 차마 못 가고 우원식이를 중국 전승절에 보낸다고. 그러니까 사태 파악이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지금 미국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행동을 하고 있고 어떻게 나올 거를 생각을 못 하고 있어요. 이래서 거시기가 끝나는구나 이런 감이 옵니다. 아줌마의 감이 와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희망 고문이라 할지라도 저는 이 희망 고문을 당하고 싶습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사태는 심각하게 빠르게 진행되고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티비 하경숙이었습니다.